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강좌 이슬람문명의 이해 제육 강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무슬림 문학 육의 이 강 지속과 변모. 이슬람문명의 이해 제오 강에서 십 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기독교와 이슬람의 충돌이 파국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우리 동아시아가 중재자로 나서는 사명감을 자각하고 능력을 갖추기를 바라고 우선 이해의 균형이 소중하다고 여깁니다. 오해와 편견의 장막을 걷고 이슬람 문명 안으로 들어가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문학에 특히 훌륭한 것을 발견하고 놀랍니다.
십구 세기 말에 영국이 하우사의 소코토 왕국에까지 침략의 손길을 뻗칠 때 그 나라의 재상이었던 지다도가 항거의 주역으로 나섰다. 이슬람 신앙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음의 중심을 바로잡자고 호소하는 연작시를 지었다. 그 가운데 두 편을 들면 다음과 같다. 그러나 나는 마음속에 깊은 생각을 가지고 숙고한다. 젖은 땅에다 씨를 뿌렸다는 것을 너는 알리라. 세월이 변덕스러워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가 두려움을 물려받지 않았음을 너는 알리라. 믿음이 굳은 사람은 두려워할 것이 없다. 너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인 줄 알았을 때부터 얻거나 잃거나 좋거나 나쁘거나 모든 일이 그분에게서 온다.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라도 내게서 가져갈 사람이 없으니 서 있거라, 조용히 있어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참고 견디어라. 식민지 통치를 받으면서 아프리카의 민족은 거의 다 자기 언어를 버리고 침략자의 언어를 배워서 문학을 했다. 항거하는 문학을 하기 위해서 먼저 모방하는 문학을 하는 오랜 기간을 거쳐야 했다. 하우사에서는 식민지 통치에 항의하는 문학을 자기 언어로, 자기 전통을 이어서 바로 이룩할 수 있었다.
우마루는 이십 세기 초에 기독교도들이 오다라고 하는 장시를 써서 침략자가 주권을 유린하고 이슬람 문명을 파괴하는 것을 규탄했다. 아프리카 도처에서 침략자들이 학살을 일삼고 전통을 파괴하는 만행을 구체적으로 들었다. 하우사 사용지역을 하우사 땅이라고 한다. 하우사 땅은 대부분 영국 식민지 나이지리아에 포함되었다가 독립할 때 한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나이지리아의 일부가 되었다. 하우사 땅의 일부는 불국 식민지 니제르에 들어가 있다가 독립했다. 양쪽의 하우사 땅이 통일되어 한 나라를 이룰 가능성은 없다. 하우사는 국어가 아닌 지방어가 되었다. 나이지리아를 이루는 다른 여러 민족은 자기네 말을 문학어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희망을 이루지 못하고 영어로 창작한다. 이보족 출신인 아체베도 그 가운데 하나이다. 그러나 하우사의 작가들은 자기 언어를 사용한다. 하우사어가 국어는 되지 못했어도 민족어의 구실은 훌륭하게 수행한다. 현대 하우사 문학의 대표적인 시인 시피킨은 종교, 정치, 과학, 경제, 사회생활 등의 광범위한 주제를 다루면서 아프리카의 전통을 자체 혁신을 거쳐 오늘의 것으로 계승해서 유럽 문명의 도전을 이겨내는 지혜를 마련하고자 한다. 소설에서도 독자적인 전통을 살리고 있다. 일상생활을 있는 그대로 묘사하려고 하는 유럽 소설과는 다르게 이슬람의 가치를 존중하는 교훈적인 경향이 두드러지고 모험과 상상을 펼치는 환상적인 작품이 적지 않다. 소설의 대표작으로는 벨로 카가라의 간도키를 들 수 있다. 제목에다 이름을 내세운 간도키라는 영웅이 영국의 침략자와 싸우다가 따르는 사람들의 좌절 때문에 패배하고 성지순례를 떠났다가 뜻하지 않게 별세계로 들어가 새로운 힘을 얻고 되돌아왔으나 이미 대세가 기울어 뜻을 이루지 못했다는 이야기이다.
새 시대의 영웅서사시를 산문으로 쓰면서 현실과 이상의 상이한 성격을 두 가지 서로 다른 수법으로 이어서 나타냈다. 전반부와 결말에서는 실제로 있었던 사실을 전하면서 당대의 역사를 기록하고 중간 대목은 설화적 상상을 발휘하는 구비문학을 재현했다. 오늘날 하우사 지방에서는 시를 지어 생각을 전파하고 주장을 펴는 일이 일반화되어 있다. 장편 교술시를 구전으로 옮겨 신문이나 방송과 같은 구시를 할 수 있게 한다. 그 가운데 예찬시, 정치시, 종교시, 풍속시, 계몽시라고 할 것들이 있어 종류가 다양하다. 정치 지도자 쿠라와가 천구백육십사 년에 지은 정치적 자유에 관한 노래가 정치시의 좋은 본보기이다. 천구백칠십삼 년 작품이라고 하는 무함마드의 세든 사람과 집주인에 관한 시는 잘못된 현실을 절묘하게 고발했다. 살아나가기 어려운 사정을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도 누구든지 호소할 수 있다고 말해준다. 한 대목을 들어본다. 돈만 탐내는 집주인은 창녀에게나 집을 빌려주네. 그런 불법이나 저지르고 적법한 임대는 거부하네. 예언자의 가르침을 따르는 착한 사람들은 집을 얻지 못하네. 근로자들이며 학생들이며 이 도시의 모든 주민은 인권의 소중함을 알고 있고 임대주택의 가치도 알고 있네. 앞서 진행된 사 강까지의 강의 순서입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서 최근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일상에서 학문으로, 세계문학 뒤집어 보자 등입니다. 지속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